지금부터 포항시 신광면 가성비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포항시 신광면 흥곡리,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목은 답, 현황은 전, 토지 면적은 전체 천삼백사십이 평, 대부토지 구백 평 포함, 매매가는 일억 팔백만원, 사백삼십이 평 매입으로 약 천오백 평 경작 가능한 토지 소개입니다. 지금부터 본 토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도로는 국유지 포장도로입니다. 토지 사용에 있어 도로의 분쟁은 없어 보입니다. 지금 보이는 농막부터가 제가 소개드릴 토지입니다. 현재 반은 밭으로 나머지 반은 과수원으로 이용 중인 토지입니다. 현재 사과나무는 십 년생입니다. 하지만 주인분의 개인 사정으로 과수원은 철거 예정입니다. 말 그대로 빈 토지로 만든다고 하십니다. 과수원이 필요하시다면 빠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의 면적은 주인분의 소유인 사백삼십이 평과 대부 중인 시유지 구백 평입니다. 또한 무료로 사용 중인 이백 평의 토지가 함께 있습니다. 때문에 일억 팔백만 원으로 약 천오백 평 경작이 가능합니다. 이만한 조건을 가진 매물이 있을까 싶습니다. 본 토지의 반은 과수원으로 이용 중입니다. 하지만 개인 사정으로 철거 중인 과수원입니다. 모두 빈 토지로 만들어서 넘겨드리는 조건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는 전기와 농사용 물이 해결된 농장입니다. 농막에 전기가 인입되어 있으며 물은 지하수가 있습니다. 지하수 수량이 충분하여 이 넓은 토지에 사용 중입니다. 본 토지는 약 천오백 평의 넓은 토지입니다. 매입 후 지인분들과 함께 주말 농장을 운영해도 좋아 보입니다. 전기와 물이 준비되어 있어 편리한 농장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농장까지의 접근성도 좋은 편인 토지입니다. 신광면 이 차선 도로와 약 사백 미터 떨어진 위치입니다. 도로는 일부를 제외하곤 전부 직선도로입니다. 역시나 가성비 좋고 장점이 많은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국유지 포함 약 천오백 평의 토지입니다. 현재 주인분 소유의 사백삼십이 평과 국유지 약 천백 평입니다. 국유지 중 구백 평은 정식 계약으로 사용 중인 토지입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 계약은 사백삼십이 평입니다. 나머지는 무상으로 승계해드리는 조건의 계약입니다. 다시 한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본 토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